반려동물 천오백만 시대. 가족같이 귀여운 반려동물과 함께 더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의정부시가 다양한 동물복지 정책을 적극 추진합니다. 네, 옳지 잘 먹네. 개를 소유한 사람은 반드시 동물 등록을 해야 하는데요. 이 동물 등록에 들어가는 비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의정부시에서는 동물 등록제 비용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동물 등록에 들어가는 비용 중 이만 원을 시에서 지원을 하는데요. 그렇다면 신고자는 만 원만 부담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도 유기동물은 줄어들지 않고 있죠. 그래서 최근 유기동물 입양에 대한 관심 또한 높아지고 있는데요. 의정부시는 유기동물을 입양한 사람에게 입양지원금 최대 십오만 원을 지원합니다. 자, 우리 반려견들 언제까지 집 앞 산책만 할 건가요? 의정부시는 우리 반려견들이 목줄 없이 자유롭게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반려견 간이 놀이터를 만들었는데요. 녹양동 실내 빙상장 옆에 공간을 활용해서 마련된 이곳입니다. 여기 보시면 안전을 위한 펜스도 설치돼 있고요. 바닥에 야자 매트도 깔려 있고 또 우리 반려견들이 재미있게 놀 수 있는 놀이기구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과 반려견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동물복지 문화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마음껏 뛰어놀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장난감도 들고 와도 되니까 굉장히 편한 것 같고 좋아요.
사람뿐만 아니라 반려동물도 살기 좋은 도시 의정부시, 우리 댕댕이들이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의정부시가 노력합니다. 반려동물 복지도 역시 의정부시.